여기서 온몸으로 나가려면 최고의 압이 있을 겁니다. 여기가 바로 나갈 때 힘, 가장 심한 힘, 좌심실이 수축해서 대동맥을 통해서 전신으로 나가는 이 압력, 가장 높은 압력이 될 거라서 최고 혈압, 수축기 혈압이라고도 하죠. 가장 높은 압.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120에 80, 우리 성인의 정상 혈압이죠. 이 정상 혈압을 나타낼 때 이 120이 바로 최고 혈압, 좌심실이 짜서 전신으로 나갈 때 바로 그 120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? 그러면 80이라는 이거는요, 이완기 혈압이라고도 하고 최저 혈압이라고도 하죠. 왜냐하면은 이번에는 전신을 돌고요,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. 어디로 돌아오죠? 우심방으로. 이제 심장이 우심방이 하면서 이완돼 있어요. 쫙 이완돼 있을 힘 빠졌을 때 쓱 돌아옵니다. 그거를 대정맥을 통해서 우심방으로 돌아오는, 심장이 많이 이완돼 가지고 돌아오는 거를 우리가 최저혈압, 이완기 혈압. 120이면 이거는 80에 해당하는 거죠.